의자의 조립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의자는 크게 의자 하부, 상부 시트, 발걸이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으며, 저희가 상품을 출고할 시에는 하부 별도 박스를 포장을 하고 상부와 발걸이 박스를 포장을 합니다. 그래서 의자 한 개당 두 박스가 나옵니다. 최초 조립 시에는 하부를 먼저 바닥에 자리를 잡으시고 상부를 가지고 이런 박스 부위에다 올려놓으시고 하부 발걸이를 달아주면 되는데, 다른 방법은 최초에 의자 쪽에 보시게 되면은 십삼 밀리미터 볼트가 있습니다. 이 충전 드라이브를 이용해서 먼저 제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발걸이를 고무발이 하늘을 보게끔 한 상태에서 네 군데 쪽에 볼트를 걸어주기만 합니다. 일단 걸어준 다음에 좌우 편차 또는 앞뒤 거리를 정확히 맞추신 다음에 이와 같이 네 군데 쪽을 조립한 다음 다시 상부를 가지고 최초에 하부가 놓여있던 지점에 가서 하부의 꼬집대 부분, 이쪽 브라켓 부분의 홈 부분이 같이 맞게끔 이렇게 해서 조립을 해주시고, 상하 올리고 내리는 부분 테스트 한번 해보시고, 회전도 테스트 한번 해보시고, 브레이크 페달 올려서 브레이크도 테스트 한번 해보시고, 이상이 없으시면은 이쪽 발 부위를 보시게 되면은 고무발 부위가 너무 바닥에 닿, 닿게 되면은 회전 시에 바닥을 긁을 수가 있어서 약 이 센티미터 정도를 띄워 두셔야 됩니다. 띄울 때에는 이런 십삼 밀리미터 스패너를 이용해서 볼트를 풀거나 해서 높낮이를 조절하시고, 높낮이 조절이 되면은 다시 스패너를 풀어서 위쪽을 꽉 조여줍니다. 그래야 좌우 회전하실 경우에 바닥이 닿더라도 빠지질 않습니다. 이와 같이 의자 상하부 조립 방법이었습니다.